네, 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 HLB생명과학 보기 전에 지금 질문을 위메이드 좀 말씀을 해주셨는데 너무 많이 올랐죠. 네, 그리고 뭐 최근에 이제 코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위믹스 코인 이 내용에 있어서도 아마 좀 관심을 좀 갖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이제 뭐 코인 채널을 하고 있지만 이 코인과 이제 주식에 관련된 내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내용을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결국은 코인이든 뭐 주식이든 돈을 벌기 위한 많이 보유하고 있는 자들의 돈을 당연히 벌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돈을 많이, 그러니까 최대 주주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큰 손이든 세력이든 돈을 벌 수 있는 원리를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어떤 내용이죠? 많이 올랐으면 빠져야 돼요. 이거를 생각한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가장 정확한, 그러니까 뭐 정확하게 어떤 가격이다 이걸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아, 하락이 이제 시작할 수 있다 또는 상승이 시작할 수 있다 이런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무리 좋은 내용이 있어도 많이 올라가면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근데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대부분 그것을 생각을 안 하십니다. 그렇죠? 그냥 올라가면 더 올라가겠지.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손실이 클 수밖에 없는 내용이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냉정하게 좀 비쌀 때는 팔고 쌀 때 사는 이러한 좀 매매를 해주심이 어떨까. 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고요. 처음부터 좀 좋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지금 <laughs> 좋지 못한 좀 아침부터 잔소리를 가지고서 시작을 하는데 이제 좀 냉정하게 주식을 매매를 하셨으면 해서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차트를 좀 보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많이 올랐죠. 예, 많이 오르면 아, 많이 올랐다 그러면 떨어지겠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지금 보시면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네, 24,000원, 24만원. 이건 작업 끝났다라고 봐야죠. 단기 작업. 근데 이러한 상승이 어디까지 내려가서 또 다시 어디까지 이제 상승할지를 봐야 되겠죠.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상승이 어디까지 갈 거다라는 것은 알 수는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자, 이 정도 상승이 나오면 자, 뭐 여기 이렇게 올라가서 그리고 눌렸다가 만약 들어 올려서 이 고점을 뚫는다. 이거 액분도 하지 않을까 싶은데, 아, 이거는 제 생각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올리지 않습니까? 올리게 되면 이 이상의 충분히 뭐 이렇게 빠진 만큼 다시 올릴 수 있는 두 배로 올릴 수 있다는 얘기죠. 여기 돌파하면, 아니면 여기까지 올릴 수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생각은 이렇게 할 수 있지만 그 상승할 수 있는 그 위치가 있어요. 돌려주는 위치가. 그 첫 번째로는 지금 위치는 돌려줘야 돼요. 이 자리를 돌려주지 못한다 라고 하면, 자, 다음 자리 이렇게 봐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야, 20만 원에서 10만 원 밑으로 빠진다? 이거는 안 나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큰일 납니다. 2만 원대까지도 빠질 수 있어요. 이 시작 자리까지. 그건 알 수 없어요. 지금 어제도 제가 이제 셀트리온에 대해서 이제 영상 올렸지만 그 큰 셀트리온 기업도, 그쵸? 그냥 한 번입니다. 빠지기 시작하면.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가장 위험한 게 뭐냐면 절대 안 빠진다 라는 생각 때문에 그래요. 근데 올라가는 거는 절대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하시지 않습니까? 빠지는 것도 절대라는 말을 쓰면 안 돼요. 알 수 없어요. 그 이상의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것. 그래서 자, 지금 정리해보면 지금은 기술적 반등이 나와야 하는 자리예요. 이 위치가 만약에 반등이 나오지 못한다라고 하면 바로 이제 10만 원대로 봐야 됩니다. 네, 이렇게 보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횡보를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여기까지 올라온다가 아니라, 그죠? 내려오면 내려오는 만큼 뭐가 있다? 저항이 생기는 거예요. 이게 다 저항이에요, 이게. 지금부터도 이게 다 저항입니다. 그러면 만약에 빠지면 빠지는 만큼 또 저항이 생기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위치 상승할 때 여기에서 어마어마한 개인들의 물량, 또는 개인뿐만이 아니에요. 지금 외인 기관들도 엄청난 손실을 보고 있다. 큰 손들도 손실 많이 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매수하신 분들 올라오면 본전이라도 팔려고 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게 바로 매물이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지지가 돼야 된다. 그러니까 아주 정확한 가격이 의미가 없어요. 이게 큰 이 흐름이 나왔을 때는 확실하게 구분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반등이 나와야 된다. 그렇죠? 그럼 어느 정도 하락에 대해서도 이겨낼 것이냐. 근데 이게 이겨낸다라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렇게 빠져서 들어올리는 이런 모습에서 아, 여기 오겠지라고 생각하고 이걸 이겨낸다는 거죠. 이겨낸다라는 것은 올라와야지 이겨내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반등이 제대로 나오지 않으면 하락이 계속 이런 식으로 빠질 수 있다는 거죠.
틀리더라도 냉정하게 판단하셔야 돼요. 아, 난 여기서 잘라내야지, 뭐 여기서 잘라내야지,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 올라가도 잘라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이제 생각하시는 게 해답을 원하십니다. 어디까지 오겠느냐, 어디까지 빠지겠느냐, 그쵸? 절대 이거 알 수 있는 사람은 없다. 어느 누구도 안다? 사기입니다. 자, 사기예요, 사기. 100% 사기입니다. 어디 간다, 어디 간다. 이거 사기예요. 그래서 흐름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하시고 이런 흐름이 나오지 못하면 잘라내야 되고, 나온다 하더라도 저항이 생기고 다시 밀리면 이 중간에 자르는 거예요. 예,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해 주시는 것이 가장 저는 좋은 방법, 올바른 방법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이제 HLB 생명과학 보겠습니다. 예, 이걸 영문으로 왜 바꾸는 거죠? 있어 보이나요? 이걸 바꾸면? 자, 볼게요. HLB생명과학 댓글에서 이런 말씀 해주셨습니다. 근데 제가 삭제했어요. 그 댓글을. 제가 이제 갭하락에 대해서 이제 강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갭하락이 시간외에 좀 빠진 거. 시간에 빠진 거 의미 없는데요? 라고 이제 댓글 <laughs> 남겨주셨는데, 예, 그 댓글을 남기지 마시고 그런 내용을, 예, 유튜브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보시면 어떤 댓글이 달릴지, 예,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의 하락이 의미가 없다라는 것은 전혀, 예, 흐름을 모르신다. 그러니까 주식의 원리를, 예, 모르신다. 라고 저는 감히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시간의 하락이 중요하지 않다. 시간에 뭐 갭상승이라든지 만들 수 있는 상한가 의미가 없습니까? 시간의 상한가를 만들어 놓으면 하한가 갑니까? 다음에 의미가 없지 않죠. 왜? 그 위치에 대해서 저항이 있으면 세력은 시간에 올려놔야 돼요. 그리고 빼는 과정에 있어서 일부러 털기 위해서 시간에 빼는 게 원리가 있습니다. 전혀 의미가 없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그 댓글을 지운 이유가 제가 말씀드린 거 뭐 좀 반대로 말씀을 하셔서 전혀 상관없어요. 예, 그런 제가 확실한 생각이 있고 확실한 의견이 있는데 그 내용을 반대로 말씀하셨다라 해서 지운 그게 아니라 남들이 그걸 봤을 때, 예, 진짜 의미가 없나? 라고 생각하면, 예, 본인 계좌만 좀 안 좋으면 되는데 남의 계좌까지 안 좋아지게 만드는 것은 잘못된 거죠. 그래서 그런 내용에 있어서 혼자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자신 있다, 그 내용에 있어 그러면 영상을 올리시면 됩니다. 네, 이거는 그래서 좀 조심해야 돼요. 그런 언급하는 자체도 저도 사실 상승과 하락에 있어서 잘 언급을 못하지 않습니까? 이거는 자신감을 떠나서 일단은 알 수 없는 것은 알 수 없다. 그리고 알 수 있는 것은 정확한 정보를 드리는 것이 좀 중요하다. 제가 이 말씀 드리는 것이 댓글에 대한 관심이 없어요, 저는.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 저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거죠. 아, 과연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그렇죠? 그게 왜 그러냐면 단기적으로 본다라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아, 어차피 이렇게 올라올 건데 갭, 그러니까 시간의 하락을 만든 거 큰 의미가 없다라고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저도 올라가면 자, 여기에서 뭐 갭 하락이 나오던 뭐 시간의 하한가를 만들던 이게 무슨 상관이냐, 올라오면. 그렇죠? 이것도 한 가지에 대한 방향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계속 빠지면 이 갭 하락, 시간에 빠졌던 하락이 시작 자리가 돼요. 대세 하락의 시작 자리가 될 수 있다. 즉 어디? 네, 제가 예전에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이런 자리에요, 이런 자리. 여기에서 갭 하락이 의미가 없다? 이렇게 빠졌는데 과연 얘기할 수 있을까요? 시간에 빠진 것과 갭 하락이 의미가 없다. 함부로 얘기할 수 없죠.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서 들어 올리면 올라가고 나서는 거봐라, 이거 의미 없다. 저도 얘기할 수 있어요. 이렇게 빠지면 과연 의미가 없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다. 그러니까 그 위치에 대해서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언급을 하는 겁니다. 예, 그 다른, 그러니까 뭐 방향에 대한 내용이 아니라 뭐 어떤, 저는 댓글에 대한 그런 걸 관심이 없기 때문에 말씀드리지 않는데 많은 분들 혹시라도 그러한 생각을 갖고 계신다라고 하면 잘못된 내용이죠. 지금 보시면 여기서도 자, 30분 차트입니다. 이 30분 차트에서도 시간 내에 빼놓고 그 다음에 시가가 어디서 생기죠? 네, 중요한 자리예요. 이 자리. 계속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던 자리를 자, 뺍니다. 여기까지. 근데 지금 보시면 그래도 다행히 유지를 시켜주죠. 이 위치를. 자, 여기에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것도 물론 단기적인 흐름에 대한 내용이지만 엄청난 물량, 지금은 이 작은 그림으로 보면 큰 그러니까 의미가 있지만 큰 그림으로 보면 의미가 없을 수 있어요. 근데 이런 내용이 중요한 게 이게 30분 차트가 아니라 월봉 차트로 보신다라고 하면 엄청난 의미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자리를 일부러 빼요. 빼고 나서 여기에서 물량을 떠넘기고 무너지면 이건 급락입니다. 근데 이 물량 일부러 빼서 낮은 가격에서 물량을 바꾸서는 이 자리를 유지한다라는 것은 괜찮은 거죠. 물량을 만약에 받았다라고 하면. 그렇죠?
이런 내용이 상당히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 30분 차트에서 보시면 현재 위치를 일단 계속 제가 강조하고 있는 위치를 지지하고 있다라는 거. 그러면 지금 위 지지하고 있는 모습은 상당히 좋지만 문제가 뭐죠? 저항이 생겼죠. 갭하락 이후에 시간에 떨궈 놓고 그 다음에 갭하락을 만들고 저항. 갭하락에 대한 저항은 뭐다? 하락이다. 매 영상마다 지금 말씀드리고 있죠. 그리고 그 위치에서 반등이 나오지만 어떻게 또 저항이 생긴다. 이거 월봉 차트라고 생각해 보세요. 수십 프로입니다. 이게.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하락이 나오고 반등이 나오지만 역시 시가에 대한 부분 확인되시죠? 시가에 대해서 상승 못했다. 이거는 반등이 약하다. 그리고 누르는 힘이 강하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지금은 위치상의 흐름 보시면 마이너스, 자, 시가로 보세요. 시가에서는 마이너스 2%, 반등이 나왔다 실패하죠. 그러면 마이너스 1%예요. 일봉상에서 지금 갭하락 이후에 반등 실패하면 마이너스 2%에서 정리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시장까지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럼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2%, 2%에서 손절을 쳤다라고 하면 종가상 마이너스 1%, 1.5%를 줄이는 거고, 마이너스 4.9%에서 재매수했다라고 하면 얼마 이익이죠? 손실 마이너스 2%도 줄이는 거고 수익 마이너스 2%, 즉 4%를 아낄 수 있는 거예요. 자, HLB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께서 4% 수익을 우습게 생각할 수 있지만 4% 익절하고 나오신 분들이 과연 몇 명이나 계실까요? 물론 많죠. 많지만 손해보신 분들도 많다는 거죠. 이 하루 만에 마이너스, 그러니까 이 4%라는 것을 아낄 수 있다. 이 원리를 알면 우리가 단타를 쳐도, 저도 단타 매매, 뭐 스캘핑 매매를 하지만 1%, 2% 수익 내기 어렵습니다. 근데 이러한 구조를 알면 정확하게 뭐 4% 이익을 볼 수 있다. 말이 안 되죠. 이건 결과에 대한 내용이니까 그렇지만 현실적으로 아낄 수 있는 것보다 손실은 아낄 수 있는 건 맞습니다. 저는 가능하다. 충분히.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 종가상에 들어가도 마이너스가 아니죠. 플러스죠. 손실에 대한 부분을 플러스 전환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도, 예, 이 꼬리를 정리하겠다는 얘기죠. 갭하락 이후에 반등 실패 시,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기본적인 원리를 우리가 알면 상당히, 예, 좋죠. 지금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 보세요. 이후에 이 지표상으로만 봐도 알 수 있는 내용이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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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잘해줬어요. 그동안에. 근데 갭하락이 되니까 어떻게 되죠? 이탈이 되잖아요.
이게 월봉 캔들이면 수십 프로죠. 아무리 못해도 한 10%짜리죠. 이렇게 좀 볼 수 있다. 그래서 그럼 결론이 뭐냐? 큰 그림에 있어서는 지지가 됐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제가 지금 PC가 달라서 그렇지만 표시를 해드렸죠. 예, 이 이후에 이렇게. 네, 지금은 아직까지는 안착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문제가 되는 건 아닙니다. 문제가 되는 건 아니지만 상승에 대한 추가 상승에 대해서는 제동이 걸린 거죠. 예, 상승이 나오지 못하는 거죠. 그러면 지금 만약에 다시 말씀드리지만 확실성 있게 이게 하락, 그러니까 상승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도 아니지만 이 위치에서 하락이 시작되는 자리이다 라고 얘기 안 할 수도 또는 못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즉, 알 수 없다. 이게 여기에서 이게 하락이 만약 이렇게 나오면 하락의 시작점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 말씀 드리는 것은 너무 지금 위치는 좋아요. 위치는 좋은데 너무 긍정적인 부분에 있어서만 생각한다라고 했을 때는 안 된다. 대응도 안 되고 위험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자, 큰 이 위치상의 큰 그림을 봤을 때는 이건 문제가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렇게도 들어 올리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문제가 되는 건 아니지만 저는 아쉽다라는 거죠. 뭐가? 네, 자리를 지키고 바로 치고 올리면 단기 10% 상승은 저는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보는 것인데, 역시 지금 이 저항에 대한 부분이 좀 상승하기, 그리고 또 시장에 대한 것도 그렇고요. 그래서 좀 아쉬움은 분명히 있다. 그러면 이제 다시 봐야죠. 네, 이렇게 들어 올리는 이러한 모습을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탈됐을 때는 다시 이런 하방으로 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제 다른 그 외에 이제 종목들도 따로 좀 올릴게요. 이렇게 영상을 올리다 보면 이 한 종목만 말씀드려도 벌써 20분이 지났는데, 네, 따로따로 또 예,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